쉽게 되지? 빨리 되지? 맛있게 되지? 구독 많이 해줘서 감사해요. 정말 우리 미숙한 부엌을 이토록 많은 사랑을 받다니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어떻게 하면 우리 아들에게 밥을 빨리 해서 굶지 않게 해줄까 하는 이런 생각이 많은 분들의 사랑을 또 받고 있어서 너무 감동적. 그래서 오늘도 쉽게 되고 빨리 되고 맛있게 되는 참치 김치 덮밥.
미숙이네 부엌은 미숙해도 쉽게 되지, 빨리 되지, 맛있게 되지.
근데 너무 간단해. 우리 찜기가 있잖아.
어허.
햇반 넣어도 돼. 햇반 넣어도 되고, 엄마는 이제 밥을 해놨으니까 아까우니까 여기다 밥을 좀 깔아주시오. 이렇게 깔아주세요. 밥을 깔고, 김치는 속을 털어서 쫑쫑쫑 지금 썰어놨네.
아.
요거는 들기름을 좀 살짝 넣어서 무치려고 해요, 엄마가. 그냥 적, 적당하게 뭐 한, 한 스푼 정도 이렇게 넣고 이렇게 깨소금을 넣어야 돼. 그리고 설탕을 넣을 사람도 넣고 안 넣을 사람은 안 넣고, 그거는 본인들 취향에 따라서 이렇게 무쳐. 여기 김치에 뭐 다 양념이 돼 있으니까 익은 김치, 또 김장김치, 익은 김치, 묵은 김치 아무거나 이렇게 해서 무쳐만 주면 끝이고 맛있게 됩니다. 이렇게 됐지? 그럼 요걸 여기다 올려줘. 김치를 이렇게 올려줘. 야, 이것도 엄청 맛있어. 다 안 넣어도 되지만 그냥 김치 위주로 먹으면 또 섬유질도 많고 영양가 많잖아. 여기에다가 참치를 넣는 건데, 참치에 이제 기름 빼는 법을 또 이렇게 눌러. 눌러서 이렇게 찍 빼면 김이 쭉 나와. 이렇게. 편하지? 찍 눌러가지고 쭉 누르면 눌러서 김이 쫙 빠져. 이야. 그래서 이렇게 참치를 넣어줘요. 참치 하나만 넣을까? 동양아 두 개 넣을까? 좋아하면 두 개, 안 좋아하면 하나.
하나.
하나만 할까? 이 정도? 오케이. 그럼 하나만 넣자. 딱 넣은 다음에 칠 분만 돌리면 끝이야. 자, 칠 분 돌려줄게.
끝이야?
끝이요. 돌리면 돼요. 여기. 돌려. 자, 칠 분 돌릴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자, 이렇게 빨리 되고 맛있게 되고 쉽게 된다면 굶지 않고. 할머니가 나한테 한 숟갈이라도 먹어야 건강하고 좋다. 신발을 신으면서도 한 숟갈을 먹이는 우리 엄마였어. 닐리리야 닐리리야 니나노 난실로 내가 돌아간다. 이 노래를 제일 좋아하셨던 우리 엄마인데, 아, 눈물이 나네요. 엄마 생각하니까. 항상 그리운 건 엄마야. 자, 그리움이라는 게 어, 어느 날은 굉장히 좋다가도 어느 날은 조금 감정이 이렇게 생기면 눈물이 이게 된다, 아들아. 너는 아직도 안 그렇지? 엄마 생각하면 눈물 나냐?
응.
예? 왜 나?
엄마 고생했잖아.
와! 너 진짜 내가 그 소리를 듣고 싶었어! 내가 무슨 고생을 했어, 엄마가. 너는 그랬잖아. 엄마는 고생도 안 하고 살았어? 이랬는데. 할머니가 많이 진짜 아들 키웠지. 진짜 고맙다. 이렇게 해서 이제 칠 분만 돌리면 바로 땡하고 먹을게. 자, 맛있는 소리, 맛있는 냄새, 땡땡! 끝났어! 야, 이렇게 빨리 되다니.
전자레인지 칠 분이지 엄마?
칠 분. 자, 이렇게 했을 때, 짜자자, 오후후. 이거를 이렇게 저어줘야 돼. 야, 이거 생쌀이 해도 맛있어.
완전 참치김치덮밥이다.
아우, 너무 좋지. 이렇게 해서 먹으면 한 끼를 그냥 듬직하게 김치가 얼마나 또 맛있어. 참치랑 먹으면 반찬 다 필요 없지 뭐. 그냥 이렇게 먹으면 되는 거야, 그냥. 야, 맛있겠다. 자, 참치 김치덮밥 완성!
자, 엄마가 만들어준 완성!
참치 김치밥 완성! 난 김을 쫑쫑쫑 썰어, 썰어서 먹으려고 그래. 너는 싸 먹는 게 좋냐? 난 이렇게 썰, 이렇게 할 거야. 그래서 먹으면 더욱더 향이 나면서 김향이 솔솔이야. 자, 너는 그냥 싸 먹겠다?
난 이렇게 먹어볼게.
그래, 난 이렇게 해서 먹을래.
원조의 맛을 이렇게.
원조의 맛을 먹어봐. 맛있지. 이거는 무조건 김치인데. 동영아, 치즈. 치즈 얹어도 좋아. 저렇게 해서.
맛이 없을 수가 있냐 이게?
진짜 맛있다.
아니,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여기다 모짜렐라 치즈를 얹어도 되고 일반 치즈 한 장 얹어도 돼.
대한민국 사람들이 김치, 김,
타임! 김치 없이 못 살아, 정말 못 살아.
만 못 살아.
왜 김치가 나왔겠냐. 맛있어.
아,
나는 이렇게 김을 또 얹어갖고, 아, 고소합니다. 아작아작하면서 참치 향이 나면서 밥이 간이 쫙 배면서 국도 필요 없고 그냥 밥 반찬 다 간 필요 없어.
김치, 참치, 밥, 전자레인지에 칠 분.
음. 음.
끝.
노래 한번 해야 돼. 미숙이네 부엌은 미숙해도
쉽게 되지, 빨리 되지, 맛있게 되지.
너무 맛있어. <laughs>
<laughs> 진짜 소프라노야? 진짜 맛있어.
아니, 맛있으니까 기분 좋아서 그래. 치즈나 버터를 넣어도 좋을 것 같고, 그건 취향대로.
예.
우리는 그냥 우리끼리 이렇게 먹자고.
자, 오늘 너무나 맛있게 먹었습니다.
음흠. 와, 한국 사람들은 김치를 먹어야 돼, 역시. 오늘 계속 먹을 판이야. 나 못 말려. 너무 맛있어. 아, 자, 슬슬 잘 넘어간다. 난 이렇게 아들하고 먹으니까 엄마는 더 행복하고, 대한민국 온 국민들이 굶지 마시고, 또 불 앞에 가는 게 또 힘들어서 또 여러 환경에서 음식하는 게 힘들다, 이런 모든 분들이 이렇게 참치 김치밥을 렌즈에 딱 칠 분만 해서 맛있게 드는 그날까지, 그리고 음, 행복해하며 늘 웃는 그날까지 여러분들의 건강을 위하여, 우리 미숙한 부엌을 위하여 정말 여러분들 건강하셔야 됩니다.
네. 네. 진짜 맛있습니다. 위하여! 네, 엄마 오늘도 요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감동적인 말, 이런 감동하면서 살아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들.
안녕.
미숙이네 부엌은 미숙해도 쉽게 되지, 빨리 되지, 맛있게 되지. 구독해줘.